오늘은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쩐언니의 스윗믹스 젤리를 먹을 거예요. 바로 짜잔! 아, 이게 아니라 바로 짜잔! 이거랍니다. 쩐언니 스윗믹스 젤리 콜라 맛이에요. 과연 어떤 맛일까요? 짜잔! 쩐언니의 콜라 믹스 스윗 젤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진짜로. 오! 양도 많고 좋네요. 여러분 일단 여기 보니까 안에는 이렇게 노란색 콜라랑 그 다음에 투명색 콜라가 있거든요. 향은 음, 둘 다 완전 콜라예요. 그럼 노란색 콜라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음, 확실히 쫀득쫀득 맛있는데요? 음, 그럼 이번에는 짜잔 기본 콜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약간 좀 더 쫄깃쫄깃한데요? 음, 젤리는 완전 맛있는데 여기에 뭔가가 숨겨져 있어요. 바로 전언니님의 판박이입니다. 슈. 자, 이렇게 이제 떼어낸 다음에 아빠의 손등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자, 이제 <laughs> 긁어주겠습니다. 이게 잘 나와야 될 텐데 제가 아주 꼼꼼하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빠니까 제가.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자, 그럼 이제 한번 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따라다라. 아, 아, 망. 아빠 미안해, 망했어.
이게 뭐야 이게?
판박이! 전언니 판박이, 전언니.
판박이는 왜 이렇게 안 되냐? 내가 해봐야지.
오, 아, 되는데 이게. 저 전언니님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laughs> 아, 대박, 대박.
판박이는 실패!
실패! 아, 이거 귀엽다, 이거.